네, 환영합니다. 7월의 마지막 날, 7월 31일 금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6장, 오늘 보신 말씀은 45절부터 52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0페이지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6장을 한 장 읽으시고 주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7월의 마지막 날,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 보내고 있는데, 마가복음 6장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로 필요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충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에 보시면 45절에 제자들을 재촉하여 보내버리시죠. 왜 그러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바로 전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기가 너무나 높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임금으로 세우고자 하는 마음들이 점점 커져갔죠. 인기가 너무나 올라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재촉하는 마음으로 제자들을 빨리 보내시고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다가 내려오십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은 먼저 배 타고 앞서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요. 작별하게 하고 기도하러 가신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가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배는 이제 바다 가운데 정도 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홀로 무태 계셔 있습니다. 바람이 갑자기 거스르고 있고요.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지켜보고 계시죠. 그리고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왜 굳이 처음부터 같이 안 가시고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을까?
산에 기도하러 가신 것도 참 좋죠. 그런데 이 제자들을 지켜주셔야죠. 제자들이랑 함께 해주셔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먼저 보내고 예수님께서 무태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계셨다. 이는 제자들에게 어떠한 깨달음을 주게 하시려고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제자들은 어부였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어부 출신들이 많은데 바다 한가운데서 그것도 역방향으로 노를 젓고 있었는가? 얼마나 바다를 잘 아는 사람들입니까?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어느 쪽으로 노를 저어야 되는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힘겹게 역방향으로 노를 젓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데 왜 이 방향이 이렇게 가지지 않을까? 예수님께서는 사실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죠. 우리가 힘겨울 것이다. 우리가 어려울 것이다. 우리가 상황에 적응하지 못할 것이다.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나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다니엘을 처음 만나시죠. 그런데 처음 만나자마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은 분명 나다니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나다니엘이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라고 대답을 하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니엘이 무화과 나무 밑에서 고민하고 있을 때, 마음이 아파하고 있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다. 제자들이 그 바다 한가운데서 힘겹게 노를 젓는 그 순간 예수님은 그 전부터 사실 이렇게 될 것도 알고 계셨다. 왜 우리가 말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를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냐? 사실 환경은 아무리 바뀌어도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냥 아무리 안타 맞고 홈런 맞아도 어차피 우리는 이기는 사람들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반응, 리액션이에요. 이렇게 상황이 바뀌어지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실 건가? 마가복음 6장이 참 재밌습니다. 제가 꼭 추천드리는 장인데, 마가복음 6장을 보시면요, 처음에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셔요. 그리고 7절에 보시면 12제자가 파송이 되고요. 17절부터는 세례 요한이 순교를 당합니다. 30절에는 다시금 12제자가 귀환을 해요. 그리고 32절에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 뒤에 물 위를 걸으신 기적을 보여주시고, 마지막으로 게네사렛 치유 사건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마다 고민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항상 뻔해요. 기도 제목들이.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아, 내가 지금 이번에 직장, 이번에 이런 돈 문제, 이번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잘 될 것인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아, 이런 일들이 생기면 어떡할 것인가? 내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면 어떡하지에 대한 두려움. 마지막으로는 건강적인 얘기죠. 내 나이 또래의 사람들이 어머 벌써 죽은 사람도 있고, 내 나이 또래의 사람들이 벌써 이렇게 아픈 사람도 있고, 내 나이 또래의 사람들이 벌써 암이나 이런 큰 병에 걸릴 수도 있는데 내 건강에 괜찮을 수 있을까? 잘 먹고 잘 사는 거, 내 미래에 대한 두려움, 내 건강에 대한 두려움. 하지만 마가복음 6장은 이것에 대한 충족을 예수님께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32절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엄청난 역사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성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였다라는 것이죠. 이 일을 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 오병이어, 이 기적의 중심이 되었던 사람이 우리 지난 주일날 배웠는데 바로 안드레, 앤드류였죠. 안드레, 앤드류라고 불리는 안드레입니다. 그죠? 요것을 가지고 있는 아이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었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셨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건 여기 포인트죠. 우리는 항상 걱정이 있어요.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별의 별것도 이렇게 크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 내 작은 것도 크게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없다라고 생각하는 내 마음 때문에, 내 믿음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과연 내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물 위를 걸으신 기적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내 미래, 도대체 내가 어떤 방향으로 노를 저어야 되는지, 이게 왜 이렇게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지, 왜 이렇게 힘겨운지, 이걸 내가 인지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방향으로 가야 정말로 순풍대로, 정말로 수월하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단어 중에 순조롭게, 수월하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순조롭게, 수월하게. 허탕 거기 갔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딱 가르쳐줘서, 야, 어떻게 병원을 가는데 정말 좋은 의사분이 딱 만나게 해주셔서 병원비도 싸게 해주시고 쉽게 치료해주시고 수월하게 모든 일이 풀린단 말이죠. 내가 힘겹게 힘겹게 가도 예수님께서 한번 후 바람 주시면 한 번에 순조롭게 갈 수 있는구나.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고민이 뭐였죠? 마지막 고민이 내 건강에 괜찮을까? 여기 마지막 보시면요, 게네사렛 치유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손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해도, 예수님의 그 마지막을 내가 만지기만 해도 날 수 있는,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내가 성함을 얻을 수가 없거든요. 나는 뭔가 문제가 있고 내 생활 습관이라든지 내가 뭔가를 잘못 계속적으로 먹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완벽한 성함을 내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6장 마지막에 49절부터 보시면 제자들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를 지릅니다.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가복음 6장에 처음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배척을 당하시는 사건이 나와요. 분명히 예수님이 누군지도 알고 있지만 도리어 나는 예수님을 잘 알아 라는 그 교만이 예수님을 무시해버렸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셨던 예수님, 제자들은 그 옆에서 직접 그 일에 참여하면서 그것을 깨달았던 제자들. 그런데 마음이 둔하여져서, 우리가 쉽게 둔하여집니다. 한 몇 주만 교회 안 나가고 예배를 내가 안 드려도 쉽게 둔하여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보는, 내가 많이 듣는 그 지식이 내 정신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둔하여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도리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고민과 인간의 아픔을 이해하시기 위해 육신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힘듦을 알고 그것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온다라는 것은 내 기본적인 믿음으로부터 출발이 됩니다. 내가 이걸 믿지 않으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자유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50절에 보세요. 예수님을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요거 마지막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안심부터 시작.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가슴에 손 얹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면 내가 풀리지 없는, 내가 풀 수 없는 정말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그런 문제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 해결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우리 신앙인들이 놓치지 말아야 되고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네 글자입니다. 임마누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임마누엘 신앙을 통해서 나의 그 두려움들, 걱정들, 근심들을 내려놓고 평안하고 자유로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샘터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이 성도들을 주님의 제자들로, 주님의 사도들로, 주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갈 때 큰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만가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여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귀한 권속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